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조국 전 법무장관이 지난 팔 일 첫 재판에 출석하면서 검찰의 과잉 왜곡 수사로 엄청난 고통을 받았다. 지치지 않고 싸우겠다. 이렇게 큰 소리를 쳤는데요. 그 이후 지난 십 일 부인 정경심 씨가 풀려나더니 어제 십삼 일에는 동생 조권 씨도 서울 동부구치소에서 보석으로 석방됐습니다. 조국 일가가 줄줄이 석방되고 있는 원인, 왜 그럴까요? 윤영걸 전 매경닷컴 대표님과 함께 따져보겠습니다. 네, 윤 대표님, 지난번 정경심 씨가 구속기간 만료로 석방될 때도 여러 논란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법원에서는 뭐 도주 우려는 없겠지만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고 했는데 네. 그동안 증거인멸을 한 여러 가지 일들이 다 천하에 공개가 됐고 또 재판 과정에서도 혐의를 백 퍼센트 부인하는 사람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네,
검찰에서도 어 다시 구속기간 연장해달라고 이백사십 쪽에 달하는 의견서도 제출했는데 그것도 불구하고 석방을 해버렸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건 너무 이례적이고 과거에 있었던 뭐 엠비라든가 또 양승태 전 대법원장 이런 사람들 또 박근혜 전 대통령과도 형평에 안 맞다 그런 얘기가 나왔었지 않습니까?
예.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죠. 네, 예,
그런데 그 조국의 동생 웅동학원 사건으로 들어갔죠.
예. 조건, 조건.
조건.
네,
그 사람도 어제 보석으로 풀려났어요.
그렇죠. 예.
예.
조건.
예.
건강한 조건이거든요.
그래갖고 뭐 허리가 아프다 어찌다 해갖고 뭐 꾀병을 많이 부렸죠.
예. 옛날 허리 아프면 꾀병 부리다가 했는데 지금 조건은 그냥 꺼내준 거죠.
그래서 재판에서 재판장이 직권 보석이라고 한 거예요.
예, 예,
내가 알아서 이제 재판장이 보석을 신청한 것도 아닌데 풀어줘 버렸어요.
예, 예, <laughs> 예,
근데 원래는 이제 지난해 십일월 십팔일에 기소가 됐기 때문에 육 개월 기간이 이제 구속기간 아닙니까?
예, 네, 네,
그, 그 안에 재판이 끝나지 않으면 이제 풀어주는 것이 원칙이죠.
네.
그러니까 오월 십칠일이 구속기간이 끝나니까 그 전에,
네, 십이일 날 원래 예, 예정됐던 선고 공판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그걸 연기를 해버렸어요. 예, 자꾸 연기를 하니까 판사가 선고를 해야 되는데 그걸 자꾸 연기하니까 구속기간이 만료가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꺼내준 거예요, 그냥. 예.
왜 연기를 할까요? 다들 이제 심리도 끝나고 뭐 증인 뭐 이런 것도 다 끝났다는데, 증인 신문도.
그러니까
아, 그러면 재판을 판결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청와대가 무서운 거죠.
아이고, 조국은 안 돼. 조국 일가는 손댔다가 내 신상이 어떻게 될지 몰라.
아이고, 아이고, 그렇죠.
그런가?
한번 저, 한번 저 고생한 사람 있잖아요.
판사들이? 성취 <laughs> 맞아요.
성창호 판사라고 김경수 경남도지사 가둬놨다가 자기도 재판받았잖아요.
예. 아주 뭐 망신을 샀죠.
예. 강, 검찰은 그래도 깡다구라도 있어요.
예.
근데 판사들은 사람들이 뭐 이렇게 싸워본 경험 별로 없어요.
없죠.
예.
예.
그러니까 옆에 판사들이 잡혀가니까, 아, 나 이런 거 싫어. 나, 내가 왜 거기 들어가? 나 안 해.
음.
그러니까 민주주의의 가장 큰 보루가 사실은 법원이거든요.
그럼요.
그 죄의 경중을 저울로 다는, 저울이 정확해야 되거든요.
예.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저울이 지금 부서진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는 조선시대로 왜 문, 문치주의로 망했다 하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음.
문관들이 글만 앞세우고 무를 무시하고 문을 망했다는데 우리도 지금 문치주의예요.
네. 음, 문재인이가,
그런 문무가 아니라 문씨 문치주의예요.
예.
문씨 눈치를 보는 거죠.
음.
그러니까 판사들이 재판을 안 하고 자꾸 연기하다가 어? 구속기간 만료가 끝났네? 일단 나가. 그거죠 뭐.
그런데 뭐 구속기간 만료가 돼서 어, 석방을 하는 것이 이제 원칙이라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제까지 구속기간이 만료돼 갖고 됐다 해서 여러 범죄 혐의로 구속되어 있는 사람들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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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없었죠. 예.
거의 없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뭐 박근혜 전 대통령 그런 사람들도 얼마나 계속 무슨 이유로 돼가지고 지금 뭐 거의 몇 년째예요.
예. 아, 유명한 사람들 말고도 일반 뭐 범죄인들은 그게 육 개월에 끝납니까?
예. 예. 일반인들도 그 상상을 못한, 예.
뭐 재판이라는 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데도 풀어주냐고요.
안 풀어주죠.
안 풀어주죠, 절대.
예. 예. 그래서 뭐 변호사 살 때도 그 풀어주기만 하면은 성공 보수가 또 엄청나잖아요. 예.
엄청나죠. 예,
근데 이게 조군, 조건, 조국 동생 조권은 또 재, 그 재판에 임하는 태도도 아주 불성실했거든요.
예, 맞아요.
그 꾀병도 부리고 뭐 허리가 다치다서 휠체어도 타고 다니고 온갖 그 재단 그 학원 재단 웅동학원 그 돈 빼돌린 거 아니에요.
음.
예? 예, 그 뇌물 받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웅동하고, 예.
그런 거에 대한 재판이 그게 뭐가 어려운 거겠어요. 예? 이거는 뭐
선, 선생님 채용하면서 그 돈 받고 뭐 그런 거 있고, 또 하나는 그 재판 뭐 셀프 재판해 갖고 백십억, 십오억 오천만 원 그걸 이제, 예, 그거 아닙니까?
돈 받았냐 안 받았냐 물어보고, 예. 그렇죠. 예. 학교 돈 빼돌렸냐. 그, 그거가, 그건데 재판이 뭐 이렇게 오래 걸릴 거에서 자꾸 선거 연기합니까?
아, 그래서 판사 출신 변호사도 그건 사안이 너무 명백한데 그건 무슨 많이 하고 자실 것도 없다는 거예요.
예. 예. 예.
너무 뻔해서.
제가 보면 재판 일주일이면 다 할 것 같은데, 그 재판은.
그러니까요. 근데 김경수 재판 때도 원래는 이제 차문호 재판장이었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분이 자꾸 끌었어요.
네.
그분은 또 하나 딱 하고 간 것이 있는데 재판을 끌면서도 그 가장 핵심이었던 킹크랩 시연 이걸 받느냐 안 받느냐 그건 김경수가 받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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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사가. 그러니까 그 문제는 더 이상 다투지 말라 하면서도 판결을 안 내리고 지난 이월에가 이제 정기인사 <laughs> 그때까지 끌다가 다른 데로 가버리고 지금은 함상훈 판사가 있어.
네. 네. 네.
이분이 오더니 뭐 킹크랩 시연 그런 거 전 재판 그, 그건 관계없고 처음부터 또 다시 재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은 사람들은 재판 안 하고 옛날에 수서 사건 있었거든요.
어? 예. 예.
고건 서울시장이 제가 출입할 때 보니까 그 결정을 안 하고 제일 미뤘어요.
어. <laughs>
저게 포탄이 될 가능성이 많았거든요. 수서 사건 때.
아, 그거 컸죠.
예.
온 나라가 그냥 떠들썩했죠.
예. 그 조, 고, 고건 계속 미루다가 그 다음에 박세직 시장이 왔어요.
예, 예.
참모들한테 그동안에 미결된 거 다 보고해.
음.
그러니까 수서 문제를 보고한 거예요.
예.
그거 내가 책임지고 갈게 도장 꽝 찍었어요.
음.
그때부터 수서 문제 터져서 난리가 났거든요.
예.
지금 판사들이 결정 안 하고 나 있을 때 결정 안 하겠다는 거죠. 네.
<laughs> 참, 그럼 뭐 이제 공수처 이런 거 발족하면은 뭐 어떻게 또 그쪽에서 알아서 지침이 내려나 그렇게 생각하나요?
<laughs> 네. 네. 네.
어?
뭐 지금 뭐 문재인이가 무서운 거죠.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벌어지니까 저렇게 조국도 재판받으면서 큰 소리 빵빵 치고 더 가열차게 나가겠다, 더 가열차게 투쟁하겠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음.
지금 그 조국 집에 압수수색 하던 검사 그 이광석 부부장 사표냈잖아요.
검사 있습니다. 예. 그때 조국한테 전화해서 조국이 그랬잖아요.
예.
내 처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어, 차분히 잘 좀 그렇게 압수수색을 적당히 하라 그렇게 지시했는데 절차대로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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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만 대답을 했어요.
그렇죠. 웬만하면 저, 예, 압수수색 하려도 그냥 주방하고 <laughs> 다용도실, 세탁기 이런 것만 해야 되는데 그 집에 있는 서류함도 열고 컴퓨터도 열고 했으니까 이광석 부부장이 얼마나 이 정권 내에서 내 길은 뻔하다고 음.
그러니까 이제 찍힌 거예요. 그냥 예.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근데 이게 조국 재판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이광석 부부장이거든요.
지금 공판부에 있기 때문에 그 사건에 대해서 가서 말하자면 검사 측을 대변해서 모든 것을 주관해야 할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재판에서. 근데 그 사람이 쏙 빠져버린 거예요. 거기 가서 자꾸 주장하다 보면은
또 찍히니까.
그렇지 않아도 지금도 여권 여러 군데서 이렇게 어, 비난과 또 이렇게 뭐 압력이 들어오니까 심신이 매우 지쳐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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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앞으로 재판 과정 이거 돌아가는 싹수를 보니까 네. 정경심도 석방돼 버려요.
네,
조권도 석방돼. 또 조국은 딱 나오면서부터 큰 소리 뻥뻥 치면서 피해자코스프레 이거 태산 같거든.
네. 그렇죠. 그렇죠. 윤규근도 석방됐죠.
석방돼 버렸죠. 내가 연극은 나올 때부터 벌써 아 조짐 이상하다고 여러 차례 이야기했어요.
윤규, 예, 예, 예,
이제 줄줄이 석방이구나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법부가
음.
군대, 속된 군대 말로 다 대가리 박어 하고 있는 거죠.
김명수가 올 때부터 예상은 했지만 이 총선이 딱 끝나니까 검찰도 그렇고 판사들도 그렇고 샥 바뀌었다는 게 분위기가.
예, 다 대가리 박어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검사들도 저는 윤석열 쪽에 쫙 줄 서고, 아 그래도 우리 왕초가 최고야, 어, 우리 보스가 최고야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저건 지는 해고, 그러니까 싹 줄을 바꿔서 가지고 지금 윤석열 총장이 거의 고립화, 가만히 있어도 지금 고립이 되게 될 상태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울산 선거 부정 개입 사건 이렇게 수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중앙지검에 있는 이성윤이 거기서 지금 수사하고 있잖아.
그렇죠.
완전 태업하고 아, 열심히 그 사람이 지휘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예.
야, 적당히 해. 뭐 눈치들 있지? 뭐 이럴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후퇴하는 거고. 저는 논산훈련소에서 얼차려 받던 생각나요.
아, 그래요?
침상 후에 수류탄 그러거든요.
음.
예, 침상 후에 수류탄 하면 어디로 가야 돼요? 침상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지금 검찰하고, 검찰은 그래도 윤석열이 있으니까 좀 나은데 판사들은 다 침상 밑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laughs> 침상 후에 수류탄 다 들어가야 되잖아요. <laughs> 저는 그러니까 군대 있을 때 논산훈련 생각났는데 정말 참 민주주의가 이렇게 퇴보해도 되는가. 예? 참, 예.
그래서 조국 정경심 지금 재판이 한참 진행 중입니다만은 윤규근 총경, 경찰총장으로 불린 사람 있잖아요.
예. 예. 네.
버닝썬 사건.
네.
이때도 재판장이 당신 유죄가 맞는데 증거가 부족하다. 뭘 잘못했는지는 당신이 더 잘 알 거야 하면서 석방해버렸어요.
네. <laughs> 그렇죠.
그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laughs> 그랬는데 앞으로 뭐 정경심 조국 이 재판 해봐도 하나 마나 한 거 아닌가.
아유. 네. 네. 네.
결국은 면죄부 재판 되지 않을까 하는.
뭐 시간 끌다가 증거 불충분이 되겠죠.
예. 그리고 윤석열 뭐 공수처에서 예를 들면 수사를 한다고 하면은, 아, 그 수사받는 사람이 한 수사 아니야.
예. 예.
그럼 그 잘못됐네 원래부터가. 네. 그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또 저,
직권남용하고 뭐 어쩌고 했다고 과잉수사했다고 하면은.
예, 또 조국 자식한테 허위 인턴 증명서 발급했던 최강욱이 공직기강 비서관 그 열린민주당 대표 됐다고 청와대 문재인이가 또 전화까지 해서 격려해줬잖아요.
네. 네. 그게 무슨 속셈이 뻔한 거 아닙니까?
그 기소된 사람이 재판받아야 되는 사람을 너 참 잘 됐다고 열심히 하라고 음.
아,
언제 청와대 와서 밥 먹자고 칠 분간 통화를 했대요. 그건 무슨 뜻이겠어요? 우리는 죄가 없다. 예. 그 뜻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판사, 검사 뭐 다들 납작 엎드린 거죠.
그러니 뭐 행정부는 말할 것도 없겠지만 사법부도 저렇고 이제 입법부도 완전히 뭐 장악 정도가 아니라 뭐 그냥 입법부도 뭐 손아귀에 들어갔고, 그나마 언론에서 조금 살아서 아직도 꽥꽥거리는 그 언론도 보기가 <laughs> 싫다 해갖고 지금 언론 개혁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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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개혁을 하겠어요? 입 다물으라는 개혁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니 참 앞날이 깝깝합니다.
예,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거죠.
예.
민주주의 축이 언론에 재갈 물리는 거, 폭력을 용인하는 거, 그리고 사법부를 마음대로 흔드는 거, 뭐 이런 게 민주주의를 흔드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예. 그게 단계적으로 그렇게 가면서 이제 자기들의 카리스마 있는 후보를 내세워서 장기 집권으로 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그게 이제 되게 현대판 미-, 독재주의의 아주 전형이라는 것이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코스를 밟는.
예, 네. 어, 뭐, 히틀러 집권도 그렇잖아요.
음.
히틀러가 무력을 동해서 집권한 게 아니거든요.
아니죠.
예.
예. 합법적으로 집권을 했습니다.
합법적으로 보수 쪽 지원까지 받아가면서 집권했거든요.
예.
그래서 정말 지금, 지금 문재인 정권이 이번에 백팔십 석 가까이 승리를 거뒀지만 정말 위험한 길을 좀 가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조국 정경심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만은 조국 일가들이 줄줄이 석방되는 것을 보면서 사법부가 무너졌다 차원을 넘어서 과연 대한민국의 정체성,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이런 어떤 국채까지도 지켜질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을 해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생각이 아닐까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